안녕하십니까. 예, 류경치과병원의 새해 치료 사업에 대해서 알고 싶어서 이렇게 찾아왔습니다.
병원에서는 당정연의 제칠 기 제오 차 전원의 정신을 높이 받들고 예, 모든 의료 일꾼들이 높은 의학적 자질을 갖추기 위한 사업을 예, 강하게 밀고 나가고 있습니다. 즉시 임플란트 치료를 비롯해서 예, 어, 최신 치과 치료 방법들을 개발 도입하는 과정에 예, 지난 시기에 비해서 치료 효과가 예, 훨씬 높아졌고 우리 병원을 찾아오는 예, 모든 환자들이 치료가 잘 된다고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예, 지금 병원에서는 예, 모든 의료 일꾼들이 예, 무한한 인간애를 지니고 예, 찾아오는 환자들을 자기 정말 친혈육으로 여기고 정성을 높이 발휘하도록 하기 위한 사업을 강하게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제 우리 병원을 한번 돌아보십시오.
치과의 모든 재료들이 다 이렇게 수입해서 써왔는데 그 재료를 국산화해 가지고 환자 치료에 도입하기 위한 연구 사업도 심화시켜서 어 지금 환자 치료에 늘 이용하고 있는데 어 여러 번 내원하던 환자를 한 번의 내원으로 치료를 끝내기 위한 그런 치료 방법, 그리고 어 잇몸 앞배사를 우리식으로 어 개발해 가지고 환자 치료에 적극 이용하는 방법, 어, 강물성 삼수화물 응집체도 지금 세계적으로 계속 그 방향으로 나가기 때문에 우리도 그거 개발해 가지고 환자 치료에 이용하고 있단 말입니다.
저는 팔 년 전에 그 사람들이 일상생활에서 불편해주는 이런 입냄새의 원인을 확정하기 위한 이런 연구사업을 진행하고 또 그에 맞는 여러 가지 입가심제, 꼼, 인단 등을 개발해서 그 박사학위를 받았습니다. 지금은 유병률이 높은 치주병 치료를 발전시키기 위한 재생요법을 비롯해서 여러 가지 약제를 개발하기 위한 이런 과제를 그 의사들에게 주고 그들을 지도하면서 그 박사, 석사로 양성하기 위한 이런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